여기는 경상남도 도청입니다. 묻지마 인민공화국 똥개 경상남도입니다. 2017년, 2019년 7월 17일입니다. 오전입니다. 자, 우리나라가 왜 인민공화국인가? 이 행정이 전부 다 공무원들은 범죄를 일으키면은 그 관내 경찰, 신문고, 감사원 전부 다 한동수요. 죄를 지으면은 공무원 범죄를 일으키면은 조사를 안 하고 오히려 감싸줍니다. 그래서 참 어이가 없는 일을 당했어요. 자, 밀양시 시발놈아 토지대장 위조, 토지 보로코 등기, 청량 상습 위조, 땅 돌려줘 잡놈아, 위조 소새끼야. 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인민공화국 행지입니다. 자, 여기 자, 우리가 가옥대장 여기 있습니다. 1935년 가옥대장 존재합니다. 여기 1935년 가옥대장. 자, 특별조치법에 이 사건이 제가 토지 보로코 결탁하여 건물이 있는데 건물을 잘라가 등기해 봅니다. 그래서 요 보면은 80년도에 건물, 자, 요게 건축물 세금을 냈어요. 우리가 소유하고 이 세금을 받아 처먹었으면은 가옥대장을 존재하는데 토지 보로코 결탁하고 토지 보로코가 건물 밑에 찌땅 돼버렸어요. 1935년, 여기 1935년, 1935년 여기 보면 글 쬐깨낙 나옵니다. 1935년. 자, 가옥대장 존재하는데, 그런데 밀양시에서 똥개들이 세금을 받아 먹었어요. 건축물 가옥세를 받아 먹었어요. 자, 이 토지대장 위조를 이래 판치면 어쩌간답니까? 그래서 자, 지금 토지대장을 발급해 가지고 억울해 가지고, 자, 여기 보면 진정서가 있습니다. 진정서 청와대 밀양시 지적가 이홍 이명이 토지 보로코 일당과 공모하여 삼당진읍 송지리 181에 15, 17, 18 지역에 죽은 사람 도장 지역 형질 변경 합병 토지 세탁 사실이 있습니다. 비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80년도에 이 한남 이 전과자입니다. 이 자가 전과자라요. 그 당시에 많이 해먹어서 이 전과자가 세 개나 해먹고 한 너무 종설자를 해먹다가 합의 보고 나오고, 우리 친구도 박창식이 우리 친구 또 건물 또 해먹가다가 이 나쁜 놈이라 80년대 지가 나이가 30몇 살 때 지가 무슨 위조 변조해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물을 자르면 안 된다, 분할하면 안 된다 이 말을 했어요. 왜? 요 가옥대장이 존재하니까 건물을 자르면은 분할하는 등 우리가 점유자, 수정자, 우리가 대대로 3대째를 사는데 이 토지 보록과 결타에 땅을 가져갔어요. 청와대에 부정부패를 건절한다, 개혁한다 말만 하지. 자, 1995년 9월 2일 자, 우리가 보냈어요. 회신을 보냈어요. 자, 이렇게를 따져도 자, 공무원이 시험 치면은 대한지적공사나 또 밀양시청 지적과나 시험 치면 건물을 자르지 마라, 분할하지 마라. 그거는 기본. 그러면은 토지 보록화 결타하여 밀양시청 공무원들 지적과에 복무하여 토지대장을 변조해주고 토지 보록화 항을 받아 먹었겠죠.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한 지분에 세 개를 만들고 분할하는 등, 또 건물을 자르면은 또 세 개를 만들고 또 분할, 토지대장 발행 등 이 고질병입니다. 이거 가지고 창원지방법원에 30년 동안 재판을 하니 참 어처구니 없습니다. 자, 공간정보 구축에 건물을 측량하지 마라, 분할하지 마라 법 규정이 돼 있어요. 자, 우리나라는 인민공화국 똥개 잡놈 국가입니다. 그래서 눈높이를 맞춰고 국민이 억울한 눈물 흘리고 진정해봤자 안 해줍니다. 자, 이거를 그 생방송하고 경상남도 함께 만드는 완전히 새로운 경남. 자, 안 그렇습니다. 자게. 자, 어저께 경남도 행정국장을 만났어요. 자, 우리가 건물이 1935년 가옥대는 존재하는데 왜 분할하는 등 분할하지 마라 돼 있는데 법 규정이 돼 있는데 말만 듣고 실천을 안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정상적인 국가가 아닙니다. 미친개의 국가입니다. 그 신문고, 감사원, 관내 경찰 다 똥개 집단입니다. 똥개.
인민공화국. 자, 북한에도 일하겠어요. 북한에도 인민공화국, 북한에도 그렇게 안 할 겁니다. 법 규정이 있는데 건물을 짜기지 마라, 분할하지 마라 돼 있는데 이거를 뭐 죽은 김일성한테 물어봐야 아, 세금을 존나 바로 처먹으면서 행정을 개판이야 이거. 김경수 도지사 철저히 조사하라. 아? 도예에 뭐 필요 있어 이거? 아, 공무원들이 범죄를 일으키면 즉각 조사를 하고 토지 보루코가 결탁했으면 근거 서로가 있는데 왜 안 하노? 아, 도예 지원은 처먹고 놀아. 어? 빈들빈들하게 처먹고 놀자. 야, 너희 집이 건물을 짜라 불어나면 너희는 가만히 있겠나? 어? 창원지방법원에 30년 동안 재판하는데. 그래서 우리나라는 인민공화국이면 공무원 범죄를 일으키면은 관내 경찰 똥 깨고 검찰 또 똥 깨고 다부 보호해줍니다. 토지 보루크를. 왜? 토지 보루크 조사하면은 공무원들 잡혀가니까 보호해준다니까요. 그래서 밀양경찰서 똥 깨고 검찰 또 양아치고 다 합니다. 저건 내한테 할 말 못해요. 진정고발을 했건 수두룩합니다. 토지대장을 동행사한다, 분할한다, 동행사 처벌해라 하면 안 한다니까요. 그래, 우리나라는 얽히고 설키고 전부 다 이 부정법비가 일으키면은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안 차리고 이 개나라 개집단이야 이거. 너무 사유재산을 분할하고 청약을 위조하도 대한지소 공마도 누구 아무나 도와준 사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
조금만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자, 김경수 도지사 관리감독 철저해라. 안 하면 파면시키라. 감사실
속도 목소리 좀 낮춰주세요.
지적과
예.
전원을 파면시키고 이 대한민국 국가가 와 이런노.
목소리 좀 낮춰주세요.
너무 건물을 자로 분할하고 공무원이 시험 치면은 분할 못하게 돼서 건축물 관리대장 있으면은 왜 건물을 자르고 지금 또 토지대장을 발행하고 진짜 토지대장 안 주고.
조용히 좀 해주세요. 속도 좀 낮춰주세요, 목소리.
행정국장 어저께 면담했어요. 빨리 실천하고 빨리 좀 준비 좀 하세요. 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인민공화국입니다. 자, 정상적인 국가 아닙니다. 이거 가지고 간단한 건데 건물을 자르지 마라, 분할하지 마라, 뭐 시험에 나왔습니다. 대한지소 성형하지 마라. 이 기본입니다. 기본. 그럼 발견 건물을 잘라 분할했으면 혹시라도 위조 변조하도 안 더라도 그러면은 지점시 대한지소공사는 현재 가니까 건물이 있으니까, 아, 건물이 있으니까 이게 공부가 잘못 정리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소방청 하려고 소방청은 관할 법원을 등기 촉다이가 받아줘야 됩니다. 아, 위조된 거를 발행하고 이때까지 30년을 재판하니 이게 뭐 정상적인 국가입니다. 개나라지.
참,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어. 측량을 또 위조해가지고 95년대 또 창원지방법원에 확정 판결 받았어요. 받으면 뭐합니까? 토지 브로커가 역대 성과 해당 도민인데 그것까지 틀리게 위조 변조해가지고 와, 그 당시는 왜 변조 위조해가지고 왜 판사 판결 취소했나 아무 말을 안 합니다. 고발하죠. 그 관내 경찰도 양아치고 검찰도 똥개인데, 야 고발되더라. 고발 안 되지 말라 고발하노 거짓 한다니까. 공무원들이 얽히고 설키고 거미줄로 부정부패가 다 연결돼가지고 그렇습니다. 자, 정상적인 국가입니다. 그래서 위조 소새끼야, 위조 소새끼야. <laughs> 개나라 개나라 개집단 많이 처먹고 잘 살아라. 이 떨어지지 공무원아. 너거는 너가 재산을 보호할 줄 모르나 인간들아. 왜 30년을 재판하노? 이 꺼르지 집단아. 이 처먹고 많이 놀아요. 국민성도 아도 깨달아야 돼요. 미국 인구보다 많고 일본 <coughs> 그거 다 말하니 국민이 세금 받아가 미기 살린다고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그리스 다 망해요. 시군 가면은 전부 다 처먹고 놀고요. 일 없이 빈들빈들하게 컴퓨터 켜고 일 안 해요. 그래서 앞으로 국민성도 깨달아야 되고 세금도 많이 내면은 많이 냈다고 따라했는데 프랑스는 휘발 꼴린다고 데모하고 이러는데 우리나라는 국민들이 바보라 미친개라 올리면 올리는 갑다. 세금 폭탄 내면은 그것도 모르고, 아이고 지금 기업이 중소기업이 다 자빠지는데 공무원 널카가지고 그거 미기 살린다고 이 꺼르지들 행정이 개행정인데 아이고 참 어찌스럽다 엉스러워서. 에이 꺼르지야, 너가 언젠가는 전국에 다 소문내가지고 너거는 전부 구석구석 사진 찍어가지고 처먹고 노는 거는 전부 징계미고 감사실 조사 안 하고 지적가 조사 안 하고 항을 받아 뭐 대한지적공과 공부하여 측량을 위조한다. 엄청나게 진정했어요. 그러면 경남도 지적가 본부하고 항을 하는가 시력을 처먹는가 조사도 안 하고 평생. 자, 이런 것도 누르르한 서류 80년도에 다 80년대 보관되어 있어요. 건물을 자르지 마라, 분할하지 마라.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도 아무도 거들도 안 하고 오히려 경찰, 검찰, 다부 공무원들 보살펴 주니까, 에?
자, 지번 정발 지적도를 때려 갔더니 지번이 없어 낭패를 보았습니다. 자, 우리나라 이래 현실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참 똥개야 진짜 토지대장 주라. 이 잡놈이에요, 잡놈. 건물을 범죄를 일으키면 절대로 안 합니다. 자기 편한 대로 공무원들을 감싸는 거지. 국민이 눈물 흘릴 듯 말든 재판을 삼신하든 말든, 이것도 재판하는 것은 돈이 있어야 됩니다. 돈 없으면 도름깡입니다. 나는 1억 30년 동안 지금 하고 있지만 또 1억 2천이나 더 갔습니다. 이 차를 가지고 동김해 IC에 대나면은 주차비가 70건 죽고요. 또 대형 트럭은 68건 하면은 주차비가 150건 줬어요. 자, 동김해 있는 분 다 알아요. 인제대학 이만기가 그 있죠. 그러면 인제대학 교수도 알고 학생들도 알고, 김해 중부경찰서도 알고 밀양똥개 소새끼 다 압니다. 이거를 4년 6개월 동안 이질을 한다니까요. 나도 정신병자 됐어요. <laughs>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이런 누르륵한 서류가 꽉 찼습니다. 진정 어마어마하게 찼어요. 안 해줘요, 똥개들이. 아이 그릇이야, 너가 두고 보자. 언젠가는 너가 밥값 안 하면 징계미해야 된다. 이렇게 큰 소리 치도 누가 아무도 그들도 못 압니다. 우리나라는 국민성이 너는 바보라 개돼지 치부하고 니는 시부리라. 나는 또 그렇죠. 뭐 5년하고 또 10년 강산이 두 번 바뀌고 세 번 바뀌, 세 번 바뀌죠. 강산이요. 그죠? 그럼 나도 골탕이고, 경남 요마들도 골탕이고, <laughs> 경찰도 한테고, 참, 누구한테, 김일성한테 좀 줄라 해야 되나. 아씨, 내가 북한에 살을 걸 잘못했다. 왜 재판해야 되는데. 아이고, 그거는 기본입니다. 건물을 자르면 안 됩니다. 자, 분필 등기는 원천 무효입니다. 왜? 판사가 판결이 있더라도 건물을 자르지 마라. 공부 정리, 지적법 3조 분할해라. 자기 울타리만큼 가져가라. 이래야 돼. 이 똥개 잡놈들이 너무 집을 잘라가 옆에 토지 부르고 다 줍고 토지 부르고 결탁했다 결탁했다 하면 경찰 검찰을 오히려 보살비 주니 나라가 이라니까 미친 개라니까. 야, 개나라 개집단 못 살겠다 이 씨발놈 개새끼들아. 너가 밥값해라 개새끼들아. 왜 30년 동안 창원지방법원에 재판해야 되나? 이 개나라 개집단들아. 아, 너가 고문 맞나 이 쇼새끼들아. 그렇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말로 한심스럽습니다. 대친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요 경상남도 묻지마 인민공화국 똥개한테 또 생방송하겠습니다. 정상적인 국가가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